김포 한강 신도시에서 총 사천칠백구십구 가구가 대규모 합동 분양을 실시합니다. 최근 김포 한강로 유월 개통, 그리고 지하철 구 호선의 연장 추진 등 김포 한강 신도시 주변의 교통 여건이 개선되면서 부동산 시장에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
올 유월 말까지 저희가 팔십팔 도로에서 이 한강 신도시까지 그 육 차선 고속화도로를 이제 완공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여의도에서 한강 신도시까지 한 이십오 분 정도 접근거리에 있습니다. 광역교통버스를 지금 계속 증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중교통 노선도 지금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수도권의 아마 신도시로서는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또 여기에다 이제 그 지하철 구 호선이 이천십칠 년 목표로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지하철 구 호선 연장이 되면은 무려 저희가 한강 신도시에서 강남까지 오십 분대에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그 아주 좋은 조건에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한강 신도시 분양에도 좀 훨씬 더 좋은 탄력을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김포시 아파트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매매가는 칠백삼십육만 원대로 어, 서울과 연접해 있는 수도권의 여타 시군구에 비해서는 어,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특히 김포 한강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에 기공급된 아파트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구백만 원대에서 천백만 원대 공급됐는데요. 이번 합동 분양의 경우는 팔백만 원대에서 어, 천만 원대 공급될 예정이라 일정 부분 가격 메리트도 있는 편입니다. 올가을 전세 시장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불안 요인이 높은 편이고요. 또 분양가 상한제 폐지에 대한 목소리가 높습니다. 어, 김포 한강 신도시 같은 경우는 어, 비교적 수도권 내에서도 분양 가격이 저렴한 편이고요. 또 구 호선과 관련된 연장 기대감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실수요 목적의 내 집 마련에 적합하다고 보여집니다.
이번 김포 한강 신도시 합동 분양에는 김포도시공사, 대우건설, 모아건설 앤 모아주택산업, 반도건설, 한라건설 등 다섯 개사가 참여합니다. 이번 합동 분양이 침체된 김포 한강 신도시의 분양시장에 활기를 불어넣을지 수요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
김포 한강신도시의 경우 김포 한강로 개통, 지하철 구 호선 연장 추진 등의 개발 재료가 집중되면서 미분양이 급감하고 집값이 상승하는 등 이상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합동 분양을 앞두고요. 이 합동 분양 사무소의 그 분양 문의가 급증하는 등 기대감이 많이 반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
이번에 합동 분양하는 다섯 개 회사들은 각각 다양한 특징들을 갖추고 있습니다.
김포도시공사가 시행하는 계룡 리슈빌은 전용 면적 칠십사에서 팔십사 제곱미터, 총 오백칠십이 가구를 분양합니다. 십 년 공공건설 임대아파트로 오 년 후 분양 전환이 가능합니다. 또한 단지 주변에 중심 상업지구 및 초등학교와 중학교 등이 위치해 주거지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. 대우건설이 시공하는 한강신도시 푸르지오는 총 팔백십이 가구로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로 구성됐습니다. 한강신도시 동측 초입부에 위치해 시내 진출입이 편하고 단지를 에너지 절약형으로 설계해 기존의 주택가 대비해 에너지가 사십 퍼센트 절감됩니다. 반도건설은 다섯 개 회사 중 가장 많은 천사백구십팔 가구를 선보입니다. 반도 유보라 이 차는 전용 면적 단일 오십구 제곱미터로 인기 높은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중소형이면서도 사 점 오 베이를 적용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. 생태환경지구에 위치해 모담산, 운양산 등의 조망이 가능합니다. 한라건설은 전용 면적 백오에서 백이십육 제곱미터, 총 팔백오십칠 가구의 한라 비발디를 분양합니다. 한강 바로 앞에 위치하여 한강 조망이 가능합니다. 미국 티씨에이사와의 협력 설계를 통해 차별화된 외관 디자인과 한강 조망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특화 설계가 돋보입니다. 분양을 준비 중인 모아 미래도엘가 아파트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단일 면적 천육십 가구가 분양됩니다. 모아건설엔 모아주택산업이 공급하며 십 년간 공공임대 아파트로 입주 오 년 뒤 분양 전환이 가능합니다. 지하철 구 호선 연장 시 초역세권에 위치하여 최고의 수혜단지가 될 전망입니다. 서울 접근성이 비교적 뛰어나고 개발 호재가 많은 김포 한강신도시에서 올해 최대 신규 분양 물량이 쏟아지는 만큼 김포 한강신도시 합동 분양은 부동산 시장의 큰 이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